이정도만 입어도 솔탈 쌉가능? 날이 따뜻해지면서 밝은 컬러의 니트 많이 찾고 입으시잖아요. 시그니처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40% 할인된 가성비 니트와 코디 소개해드릴게요. 댓츠기릿! 먼저 케이블 라운드 니트이며 가볍고 부드러운 착용감으로 옐로우 컬러의 니트를 포인트로 살리기 위해서 블랙 슬랙스와 블랙 슈즈 그리고 crop한 블루종과 미니백을 매주시면 거친하러 가기 좋다. 다음 브이넥 하찌 니트, 봄에 입기 좋은 두께감으로 그레이 컬러를 살려주기 위해서 신발을 그레이 컬러로 매치했고 톤 다운된 데님 팬츠와 아우터는 그레이 컬러의 varsity를 매치해 주었습니다.
알아들었으면 끄덕이요. 주세요.
마지막 집업 니트 코디, 네이비 컬러의 집업 니트이며 지퍼가 있어서 열어서 혹은 잠궈서 연출이 가능하고 화이트 팬츠와 검정 구두 그리고 트렌치 코트를 입어주시고 마무리로 미니백 하나 매주시면 누가 좋아하게요.
엄마 엄마가 엄마 엄마가.
쿠폰 사용은 3월 31일까지 사용 가능하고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안녕.